갑천호수공원에 나가 있는 부원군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네, 부원군입니다. 이곳은 갑천호수공원 현장입니다. 공사는 어느덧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일부 구간은 최종 정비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북호 지역입니다. 갑천호수공원은 도심 속 자연을 품은 공간으로 호수의 형태는 길고 좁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담수 면적은 크지 않지만 중앙에 설치된 출렁다리가 공원의 상징적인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을 거닐다 보면 서울숲이나 대전 한밭수목원과 같은 자연 친화적인 공간을 떠올리게 합니다. 대전에는 기존의 한밭수목원이 유일한 대형 공원이었지만 갑천호수공원이 추가됨으로써 시민들의 여가와 휴식 공간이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또한 타 지역 방문객들에게도 매력적인 관광명소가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북호와 남호를 연결하는 통로입니다. 현재는 정비가 한창 진행 중이라 다소 어수선해 보이지만 완공 후에는 보다 정돈된 모습으로 시민들을 맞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남호 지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남호는 현재 약 80% 정도 담수가 완료된 상태이며 항공 영상으로 보았던 것보다 실제 크기가 상당히 넓다는 인상을 줍니다. 도심 한가운데에 이런 규모의 호수가 자리하고 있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아직은 겨울이라 풍경이 다소 삭막할 수 있지만 곧 푸른 잔디가 깔리고 나무와 꽃들이 만개하면 한층 더 아름다운 호수공원으로 변모할 것입니다. 국립갑천습지 생태원 산책로와 자전거길도 연결되어 있어 시민들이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갑천호수공원에서 부원군TV 부원군이었습니다.